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브이엘엔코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브이엘엔코 어떤 기업인지 모르는 분들 있겠지만 브이엘엔코 브랜드를 들으면은 우리 패션 쪽, 의류 쪽 취업하시는 분들은 전부 아실 거예요. 그리고 브이엘엔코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연봉을 상당히 주는 편이기 때문에 꼭 지원하셔야 되겠죠. 특히 요즘같이 패션, 의류 쪽 취업하기 힘든 시점에서는. 2025년은 정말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시기가 펼쳐졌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제가 위에 드리는 영상 링크 보시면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그런 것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상담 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브이엘엔코 어떤 기업일까요? 브이엘엔코는 2007년에 설립된 기업이고 브랜드 루이까스텔 얘기하면 다들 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의류 쪽, 당연히 골프웨어 브랜드 쪽을 중심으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저희 학생들이 계속 합격을 만들었던 기업이니까 여러분들도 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어떤 직무로 뽑을까요? 자, 일반직과 전문직이 있는데 전문직은 디자이너죠. 일반직이 영업 SD, 기획 MD, 온라인 AMD, 영업관리 쪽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더 맞을 만한 어떤 핏한 직무가 있다면 그쪽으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소서 항목이 5가지인데 5가지 중에 지금 4가지는 스토리텔링 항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게 입사 포부인데 1번부터 4번까지 스토리텔링 항목을 보면은 자소서 경험 항목은 직무 역량 항목과 스토리적인 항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직무 역량 항목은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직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전문성 있는 그런 부분들 있죠. 그런 것들을 풀어내는 건데 뭐가 있을까요? 중고신입이나 인턴 같은 업무 경험, 그리고 관련 대외활동, 관련 프로젝트 경험 또는 자격증 취득 뭐 등등, 협상력, 데이터 역량 등등 직무하고 관련 있는 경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메인은 업무 경험이겠죠. 그래서 이제 글자 수에 따라서 글자 수가 많으면 업무 경험은 뭐 500자, 다른 거 하나 소제목 구분해서 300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토리적인 항목은 스토리텔링의 구조가 명확해요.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여러분들 모든 스토리텔링은 문제점이 명확해야 사람들이 거기서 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라는 궁금증으로 후킹이 돼서 흡입이 돼서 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점을 타이트하게 작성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그 과정을 구체적으로 풀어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스토리텔링 항목과 직무 역량 항목의 구분을 명확하게 알고 싶으시면 위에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항목 성장과정인데 성장과정은 이거 직무얘기 쓰는 거 아니에요. 얼마 전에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 채용 공고에도 옆에 직무얘기 쓰지 말라고 나와 있거든요. 성장과정을 왜 채용 담당자 되겠어요? 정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고 싶어서 그걸 보고 싶어서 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직무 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도전하면서 성장했던 과정을 포인트를 잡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2번하고 3번이 이제 장점하고 단점인데 장점이든 단점이든 둘 다 워딩으로 뽑혀야 돼요. 뭐 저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래버리면 잘 안 읽히겠죠. 잘 안 읽히면 안 읽게 돼 있어요. 직관적으로 뽑히는 어떤 키워드를 잡는 게 좋아서 데이터 역량 뭐 이런 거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재상에 나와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도전정신, 실행력, 뭐 협업 능력 뭐 이런 걸 쓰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은 일단 2번의 장점을 보면은 장점은 희망 직무에 적용할 것인지는 부수적인 얘기고 장점을 위주로 쓰셔야 되고, 3번은 단점 같은 경우에는 개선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풀어내셔야 되는데 단점도 너무 크리티컬한 거 쓰기보다는 장점이 많아서 단점이 된 거, 좀 이제 지나친 열정 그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4번은 이제 이것도 스토리텔링 항목이니까 소제목의 가치관을 딱 쓰시면 돼요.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을 소제목을 포기하지 않는 열정 이렇게 잡아놓고서 넣으시면 되겠죠. 자, 5번에 이제 입사 포부 항목인데, 입사 포부는 일단 첫 문장에 이제 여러분들의 포부를 두 가지로 던져야 돼요. 뭐 땡땡땡 기업 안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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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어떤 담당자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프레임 입혀야 되고, 그리고 입사 커리어 플랜, 입사 커리어 플랜을 한 500자 기준으로 한 3문장 정도 적는 거예요. 입사 후에 A라는 업무를 이렇게 하고 B라는 업무를 저렇게 하고 10년 후에는 이런 것까지 하고 싶다. 근데 이 부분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어느 업무에나 쓸 수 있는 얘기를 쓰는 게 아니에요. 열정을 다한다든지 선배님 말씀 잘 듣는다든지 이런 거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 그 자체에 핏한 얘기들만 갖고 넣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떤 분량을 지금까지 내가 했던 경험이 어떻게 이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게 입사 포부 작성법입니다. 자, 이 항목 보면 여기서는 마지막에 실천할 계획을 쓰라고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기존에 갖고 있던 경험을 마지막에 넣는 부분을 들어가서 어떻게 어떻게 노력할 건지, 어떤 학습을 하고 어떻게 트렌드를 캐칭하고 뭐 그런 것들을 풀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브이엘엔코 채용 공고를 봤는데 여러분들이 의류 패션 쪽 요즘 그렇게 취업이 어려운데 꼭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